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틴입니다. 오늘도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, 일단은 3월부터 이 주요 라인들 저항을 받으면서 지속적으로 이 가격이 약세를 보였었죠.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2,000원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시작하려고 움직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2,500원대 위치를 좀 유지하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이 주요 라인들을 뚫어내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지, 아니면 약반등 이후에 가격이 또 빠지는 건 아닌지 많은 분들께서 좀 고민하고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시바이누의 가격 전망과 또 저희가 체크해야 될 이 주요 라인들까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차트를 볼 건데, 먼저 이 시바이누의 가격 전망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진행될 때 몇 가지 시그널들이 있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렸었죠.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, 먼저 1번 세력선이 이평선을 깨고 올라가는 이 골든크로스가 발생한다. 2번 이 주요 라인에서 가격 방어를 해준다. 3번 이 수급이 강세를 띈다. 이렇게 세 개 시그널에 대해서 제가 늘 강조를 좀 드렸었는데, 작년 12월 달에 매수가 들어갔었던 요쪽 구간 잠깐 같이 보시면은, 가장 먼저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이 노란색 잠깐 같이 보시면, 네, 세력선이 이평선을 깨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줬고요. 주요 라인에서 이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수급 또한 강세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시그널이 모두 다 나온 자리였습니다. 즉 확실한 이 상승 파동이 시작되는 구간으로서 저희가 이 큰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기회였고, 그 이후로 매수가 들어간 이 올해 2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1,300원 선 주요 라인을 지켜주면서 세력선의 추세 전환과 수급의 강세가 발생했기 때문에 제가 두 번의 매매를 통해서 200% 이상의 수익을 좀 냈었는데, 제가 유치하게 제 자랑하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, 여러분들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시그널들 미리 알고 있으셨다면 충분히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앞으로 또 이런 동일한 구간이 발생한다면 그때는 꼭 매수를 해보셔라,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, 지금 현재 가격을 좀 보시면요, 2000 부근 지지를 받고 반등을 시작하려는 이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가격 전망이 어떻게 될지 설명을 좀 드릴 건데, 그 전에 혹시나 나는 또 지금 평단가가 높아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희 구독자분들만 입장하실 수 있는 방에 들어오시길 바랄게요. 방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시황이라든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매매 타점까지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, 구구절절 또 설명을 드리거나 돈을 받거나 가입하는 거 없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100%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들어오셔서 앞으로 이 시바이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, 또 제가 드리는 타점은 얼마나 수익이 나오는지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지금 영상 아래 연락처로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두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구독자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방에 정원이 1000명 가까이 있지만 800분 넘게 계시다 보니까 자리가 많이 없어요. 네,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본론으로 좀 돌아가서 이 시바이누 마저 체크를 해볼 건데, 가장 먼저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이 노란색 선, 세력선을 좀 보시면은 2월 달부터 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평선과의 갭을 한 차례 좀 벌렸고, 3월 말 들어서부터 이쪽 약세를 보이면서 지금의 연두색 선 121선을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이 과대낙폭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지금 세력선도 보시면 하락을 끊어내고 추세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세력선이 이평선을 뚫어주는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대형 슈팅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 점까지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두시고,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반등 랠리가 이어지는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요 파란색 라인 2500선 부근까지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. 요 구간을 뚫어낸다면 그 위로 봤을 때 짧게는 3000에서 4000 구간, 길게는 5000에서 6000 중반까지도 크게 열려있기 때문에 저희가 대형 슈팅을 좀 기대해 볼 만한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반대로 요 2500 부근 주요 라인 뚫지 못하면서 지속적으로 이 저항을 좀 받는다면 요 구간에서 또 한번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이 짧은 호흡으로 봤을 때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 2000 구간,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이 밑에 1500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반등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이나 또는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요 라인들 좀 중심적으로 보시면서 각 라인에 요 돌파나 지시가 나오는 구간에서 물량 좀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도 꼭 차트에 이 주요 라인들 표시를 해두시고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꼭 매수하셔야 될 코인, 바로 저평가가 되어 있는 코인 차트 먼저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고점에서부터 오랜 기간 가격이 빠져 있는데 바닥 라인이 체크되면서부터 이 하락세를 좀 끊어내줬고요. 특히 바닥 구간에 보시면은 이 세 번의 테스트가 진행된 거를 보실 수 있는데 모두 다 방어를 잘해주면서 확실한 이 저점을 잡아냈습니다. 이제 24년도 초에 급등을 보여줬었던 코인들, 뭐 대표적으로 비체인이나 스택스 같은 이런 코인들 차트를 좀 보시면은 대부분 이 고점에서 가격이 많이 빠진 이후에 삼각수렴 패턴이 진행이 되었고요. 이 삼각수렴의 상방 돌파가 나오면서부터 이 전고점을 깨어내는 슈팅이 발생했는데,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진바닥권을 잡아낸 이후로 이 삼각수렴 패턴이 진행되고 있고요. 지금 상방 돌파까지 성공해냈기 때문에 이제 전고점까지 슈팅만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지금 이 차트에 보이는 이 세력 매집선, 노란색 선을 좀 보시면 기존의 이 하락 추세 당시에는 장기 이평선의 눌림을 받으면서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가 진바닥권이 체크되면서부터 이 장기 이평선을 지속적으로 깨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최근까지도 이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이루어지면서 이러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지금 바닥권을 기준으로 대략 한 100% 정도 상승세가 나왔는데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최소 뭐 300에서 400% 이상 큰 슈팅을 좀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좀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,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, 이렇게 큰 상승을 앞두고 있는 종목은 비중을 높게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최소 3번에서 4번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가장 밑에 있는 요 파랑색 선, 파랑색 라인 진바닥권에서 이제 1차 매수를 좀 들어갔었고, 최근에 보시면은 이 2차 매수가에 도달이 돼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좀 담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이 3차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익을 극대화를 위해서 좀 잡아놓긴 했지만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터진 이후에 들어가는 자리라서 매수 기회를 거의 안 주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2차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을 담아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. 이 종목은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도 비중을 높게 들어가는 주력 코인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기는 어려움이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떤 코인인지 또 매수가가 얼마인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등 모든 내용을 제가 저희 구독자 방에다가 올려놨으니까 나도 이 종목 한번 담아서 큰 수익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 배너 연락처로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구독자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나는 카톡 알림이 너무 시끄러워서 구독자방은 안 들어가고 그냥 이 종목만 어떤 건지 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아무래도 지금 이 세력 매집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또 가격 상승이 시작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빨리 종목 매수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